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참수형을 당하기 직전에 일어난 사건에 대한 것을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곧 날이 밝는 대로 베드로는 참수형을 당해 죽을 즈음에 그는 극도의 불안과 두려움에 빠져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정반대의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자신의 안방처럼 그렇게 잠을 잤다는 것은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지요. 사실 베드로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모든 죽고 사는 문제가 주님의 뜻에 있음을 알고 주님이 자신을 책임져 줄 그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믿음이었지만 그에겐 놀라운 능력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단순한 믿음이라는 것이 어떻게 해서 생기게 될 것일까? 그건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목격하고 난 이후에 나타난 놀라운 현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믿음이 확고하게 되어진 것은 오순절의 성령 강림과도 연결되어 있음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의 믿음의 절정은 이 신앙의 단순성에서부터 나타나고 그것이 평정심으로 드러나게 된 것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살펴볼 단어는 칠 절에 앞에 나오는 홀연히 하는 이 단어입니다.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이렇게 말합니다. 홀연이라는 뜻은 부산대 갑자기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헬라어를 보면 전혀 다른 내용으로 나옵니다. 헬라어는 감탄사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두 이렇게 나옵니다. 감, 놀라고 감탄하는 그 뜻이 이두의 뜻인데, 아, 우리는 이두라는 헬라어 단어를 사도행전 팔 장에서 한번 살펴본 적이 있지요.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예루살렘에서 대핍박이 일어난 이후에 일어난 사건이 나옵니다. 제일 먼저 빌립 집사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마리아 성의 대부흥 운동을 이끌고 폭발적인 성장과 함께 이제 우리 식으로 하면 제자 양육을 하고 있을 때에 성령이 나타났습니다. 그 많은 사람을 두고 갑자기 성령께서 너 저 유대 광야로 내려가라, 영문도 모른 채 무조건 가라는 명령을 듣고 가게 되어지지요. 그 유대 광야에 가서 아무도 없는데 한 무리가 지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에디오피아에서 예루살렘에 왔다가 내려가는 큰 고급 관리의 행차였습니다. 이때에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일어나서 보니 이렇게 말합니다. 이 빌립이 일어나서 보니까 이 에디오피아 사람이 내려가더라 그랬습니다. 그러고 난 이후에 그가 성경을 풀어주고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굉장한 깨달음과 함께 읽고 있는 이사야 성경이 예수님에 관한 사실을 알고 그가 신앙 고백을 한 이후에는 그가 스스로 세례를 받으러 갑니다. 하지만 광야에서 무슨 물이 있기에 세례를 받겠어요? 그런데 팔 장 삼십육 절에 보면 보라 물이 있으니 이러면서 세례를 행합니다. 여기에 나온 단어가 이두입니다. 보라. 너무너무 감탄하는 일이죠. 오늘 여기에 사도행전 십이 장에 나오는 홀연히 주님의 사자가 나타난 장면, 이 홀연이라는 단어가 이두라는 뜻입니다. 왜 이런 감탄사를 사용했을까요? 왜 이 절체절명의 시간에 갑자기 주의 천사가 나타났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는데, 보라 주의 천사가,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이렇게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특별한 주님의 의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의 감방에 나타났다는 그 사실은 여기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것이 감탄과 감격과 감동을 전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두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갇혀있는 이 감옥 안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살아날 가능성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베드로도 그걸 압니다. 이미 이 베드로를 참수형을 시키기 위해서 철통 보안 속에 있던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한 사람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인력이 낭비가 됩니까? 감옥 안에서도 두 팔에 쇠사슬을 이 사람 군사와 함께 양쪽에 묶고 있으니 어떻게 나갈 수 있겠어요? 그리고 바로 문 앞에서도 두 명이 또 지키고 있고, 그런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베드로를 위한 구출 작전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삼엄한 감옥 경비 속에서도 베드로를 구출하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 것을 보라. 그래서 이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인간의 생각과 달리 주님의 역사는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나타난다는 그것이 바로 이두라는 사실이죠. 보라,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까맣게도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주의 사자가 와도 베드로가 전혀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한 번, 두 번 흔들어 깨웠더니 못 일어나는 거예요. 그랬더니 쳐서, 옆구리를 쳐서 깨웠습니다. 이 말은 어제 살펴본 대로 그냥이 아니라 통증을 심하게 느낄 만큼 아주 심하게 쳤다는 거예요. 정신이 번쩍 나게. 그런데도 비몽사몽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얼마나 깊이 잤냐면 신발 벗었지요, 겉옷 다 벗었지요, 띠를 다 벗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띠를 어, 이렇게 메고 다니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디를 가려고 하고 뭔가 행동을 하려고 하면 반드시 허리띠를 맵니다. 그런데 다 풀어제치니까 정신없이 깨우고 나니까 신발도 신고 겉옷도 입고 띠를 띠고 그렇게 나갑니다. 자, 문을 하늘 주의 사자가 쇠사슬을 열고 또 옥문을 열었습니다. 첫 번째 초소가 지나고 두 번째 초소가 지납니다. 이때까지도 베드로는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정문을 지나서 가는데도 베드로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인식하지 못합니다. 다 그 위험을 벗어났을 때에 비로소 자신이 이 감옥에서 나왔다는 것을 인식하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과정에 그 사건을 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라는 것이지요. 오늘 여기에서 하나님의 신비스러운 은총이 있음을 보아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이두 보라는 감탄사를 통해서 세 가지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생각은 인간의 생각과 같지 않다, 이걸 이야기하고 있지요. 모든 사람들은 베드로가 참수형을 당해 죽을 것을 생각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다는 뜻이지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역사는 인간의 인식 능력 밖에서 일어난다, 이걸 보여주고 있죠. 베드로를 구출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초의 천사를 보냈었지만 전혀 베드로는 인식하지 못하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됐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역사는 인간의 이성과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초월하는 방법으로 그렇게 일하실 때가 있다, 이걸 보여주죠. 여러분, 오늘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빚어진 존재인 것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함부로 판단하거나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말하는 게 다릅니다. 생각하는 게 달라요. 믿음이 뭐냐? 믿음은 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음을 믿고 이두의 삶을 사는 거죠. 감격과 감탄과 감기, 감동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이두의 삶입니다.
소소하게 일어나는 일뿐만 아니라 큰 삶 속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건데 그 이두를 자각하는 것과 보라, 이 감탄하고 사는 것과 그냥 늘 있던 일이니까 괜찮겠지 하고 사는 것은 확연히 다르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어떻게 삽니까? 과연 하나님의 역사를 얼마나 자각하고 인식하고 살아갑니까? 아니면 무감각하게 살아갑니까? 사람이 한두 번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은 반복되면 그것이 그냥 그런 줄 압니다. 아침에 눈을 떴더니 해가 떴어요. 해가 떠오르고 있고 또 아침 일상에 또 일을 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이렇게 하는 것이 항상 반복되니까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당연하게 생각해요. 내가 건강한 것이 당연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이두라는 자각이 없어요. 감탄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나 한번 병을 앓았다가 병원에서 퇴원해서 집에 올 때는 그때 이두가 있어요. 아, 내가 다시 살아났구나. 내가 건강하구나. 그것이 우리의 일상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신앙의 사람들은 소소하고 사소한 삶 속에서도 이두가 있다는 거예요. 감격과 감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가장 감탄하고 감격하게 되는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에요. 그 중에 가장 큰 것은 구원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익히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구원은 그냥 갑자기 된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계획되어서 이어진 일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부터 계획된 하나님의 역사가 수많은 시간이 흐른 이후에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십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그 하나님, 그분을 보라. 그 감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분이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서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를 죽으신 그분을 보라는 거예요. 그분을 내가 믿을 수 있는 것이 내가 특별한 능력이나 특별한 어떤 존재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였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다. 그 사건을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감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그 기쁨, 그것을 감탄할 수 있는 자가 이두의 삶을 사는 것이죠. 우리는 죄와 어둠 속에 한없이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지만 주님이 우리를 구출하셨다는 그 사건을 기억하는 자는 신앙생활 속에 이두가 있습니다. 감탄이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은 한 걸음 더 나아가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조금만 더 나아지게 한 것을 볼 때 우리 안에서 이두 보라, 이 감탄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럴 때 신앙이 펄펄 살아있는 그런 생동감 있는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마다 말씀의 은혜를 받고 깨닫고 감동할 때 이게 이두의 삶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어떤 분은 예배를 드려도 그것이 뭔가 하고 말씀을 들어도 전혀 깨달음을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냥 앉았다가 가는 사람이 있어요. 정말 안타까운 사람입니다. 하지만 어떤 분은 그 말씀 하나하나가 하나님이 오늘 내게 주신 음성인 줄 알고 말씀 붙들고 살려고 하니까 가슴 속에는 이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감탄과 감격이 나타나는 것이죠. 얼마나 다릅니까? 누가 살아있는 자입니까? 누가 살아있는 신앙인이에요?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려고 하고 그걸 느낄 수 있는 그 이두의 삶이 있는 사람이 살아있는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내 삶 속에 역사하시는, 보이지 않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감탄하고 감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늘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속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 역사를 할 때 내 삶이 늘 반복되는 삶이지만 그러나 그것은 새로운 삶인 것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